국토교통인재개발원 곽우진 교수께서 첨단미래산업의 이해 과정에 대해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토교통인재개발원 곽우진입니다. 오늘 발표한 내용은 메타버스 플랫폼 기반 나선형 학습 방법을 활용한 첨단 미래 전략사업의 이해 과정입니다. 본 과정은 국토교통 분야 첨단 미래 전략사업을 현재 담당하고 있거나 미래에 담당할 국토교통부, 중앙부처, 지자체 공무원과 공공기관 직원을 대상으로 새로운 변화에 대응할 역량을 키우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메타버스 플랫폼, 나선형 학습 방법, CIPP 평가 모형을 활용하였습니다. 발표 순서는 교육과정 개설 배경, 요구 분석, 설계, 개발, 실행, 평가, 교육 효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교육과정 개설 개발 배경입니다. 우선 왜 만들었을까요? 요즘 우리는 뉴스로 AI, LOT, 나노기술 등을 자주 듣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고 있고 디지털 전환, 친환경 문제 등에 적극 대응할 필요성이 커졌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국토교통 분야는 디지털 전환, 친환경 미래도시, 모빌리티, 첨단 복합 플랫폼, 탄소 중립이라는 TRAIN, TRAIN 5가지 분야의 이해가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과정을 개설하였습니다. 본 과정의 의의는 관련 공직자들이 첨단 기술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을 함양한다는 것, 기존 결과지향 평가 체계를 넘어 과정 평가 체계를 제시했다는 것, 메타버스 플랫폼을 활용해서 교육 효과를 높였다는 것입니다. 요구 분석입니다. 수요자 중심의 과정 설계를 하기 위해서 8단계 요구 분석을 하였습니다. 환경 분석, 조직 요구 분석, 이해관계자 분석, FGI 분석, 기존 교육 분석, FIPP 평가 모형 분석, 수요자 분석, 학습자 분석을 거쳤습니다.
특히 CIPP 평가 모형을 활용해 기존 과정을 분석하였습니다. 그 결과 학습자 수요조사가 미흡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습자 요구 분석을 통한 최우선 교과목을 선정하기 위하여 T-검정, 보리치 요구도 분석, locus focus 모델을 이용하여 우선순위를 결정하고 교과목을 선정하였습니다. 이러한 8단계 요구 분석을 통해 교육과정 개발을 위한 전략적 시사점을 확인했으며 교육과정 방향성을 도출하였습니다. 교육과정 설계입니다. 교육과정 차별화를 위해 과정 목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교육 경험, 경험을 조직화하는 방법, 평가 방법을 중점으로 설계를 하였고 나선형 학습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나선형 학습 방법이란 학습자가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 습득, 확장, 적용의 단계로 반복적으로 접하면서 점진적으로 심화해가는 학습 방법입니다. 여기에 메타버스 플랫폼을 결합하여 메타버스 내 사전 학습 자료를 제공하여 기본 개념을 이해하도록 하고 전문 강사가 심화학습을 하며 조원과 상호 협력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지식을 확장한 후 학습한 지식을 적용하여 <clears throat> 스마트 시티를 구축하는 학습 구조를 설계하였습니다. 요구 분석 결과 도출된 키워드를 도식화하고 통합하여 교육과정 방향 및 목표를 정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목표와 모듈 간의 연계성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교육과정도 다음과 같이 구성하고 코스 맵을 설계해 학습 내용의 중복을 방지하고 과정의 흐름을 이해토록 하였습니다. 모듈별 효과적인 운영을 위해 최적의 교습 방법을 종합적으로 구성하고 특히 쉽게 체험할 수 없는 첨단 기술을 주제로 하는 과정임 고려하여 기존 방법의 메타버스를 이용해 보았습니다. 5가지 메타버스 설계 전략도 수립하였고요. 메타버스 학습 공간은 사전학습, 본학습, 사후학습에 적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는 메타버스 이용 가이드, 게임, OX 퀴즈, 리바인드 너치 레터 등 다양한 활동들을 포함시켰습니다.
기존 교육과정은 커트패트릭 평가 모형을 활용했습니다. 하지만 커트패트릭 평가 모형의 경우 교육 환경, 조직 문화 등 상황적 요인을 반영하기 어려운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 전반에 영향을 주는 다양한 요인을 활용하고자 AD 모형을 기반으로 CIPP 평가 모형과 커트패트릭 평가 모형을 차용한 새로운 평가 모형 체계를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습자 평가와 과정 운영자 평가로 구분하여 운행하였습니다. 교육과정 개발입니다. 교육과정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메타버스 플랫폼을 개발하고 학습자 교재 등을 개발하고 새로운 평가 도구를 개발하였습니다. 우선 메타버스 플랫폼은 전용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였고, 이를 통하여 학습자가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학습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는 높은 교육 참여와 몰입을 이끄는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은 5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고, 프로그램은 각 목표에 맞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메타버스 월드 맵입니다. 첨단 미래 도시의 특색을 잘 구현했고, 보시면 학습자가 아바타를 자유롭게 이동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구역을 이동하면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 내 학습 구조입니다. 사전학습 내용이 본학습 1일차, 그리고 본학습 2일차, 자연스럽게 스마트시티 구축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학습 효과 극대화를 위해서입니다. 메타버스는 총 5개의 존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 존, 국토 첨단 미래 존, 교통 첨단 미래 존, 스터디 존, 스마트 시티 존입니다. 각 존의 이미지입니다. 각 존마다 첨단 기술을 반영해 특색 있도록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좀 어렵게 느낄 수도 있는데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이걸 보시고 메타버스를 쉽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제 대답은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메타버스 이용 가이드를 제작했고 사전 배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누구나 쉽게 거기에 재미까지 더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습 단계별 주요 내용입니다.
사전학습은 국토 및 교통 분야 기본 개념을 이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전 입가 안내문, 아까 앞에 보여드렸던 메타버스 이용 가이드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진단을 실시하여 학습 수준과 방향을 체크했습니다. 팀 빌딩입니다. 일반 스팟이 아니라 메타버스용 스팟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스 브레이킹 및 메타버스 조작법을 습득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영상에 잠깐 나왔던 건 좀비 게임이랑 땅 따먹기입니다. 좀비 게임을 강추해드립니다. 국토 첨단 미래 분야입니다. 국토 분야 핵심 단어 이해를 목표로 끝말잇기식 함정 탈출 게임이 있습니다. 잘못 선택하면 원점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조원 모두가 통과해야 우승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팀워크와 조원들과의 대화가 필수입니다. 교통 첨단 미래 분야입니다. 교통 분야 현재와 미래 이슈와 관련된 문제로 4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걸 탈출해야 되는 게임입니다. 단서는 한 개가 아니라 2개, 3개로 단서가 있어가지고 조합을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게 나오는 건데 달력이랑 요일 있지 않습니까? 순서를 맞춰야 되는 이게 코난급 난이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풀고 나시면 해결했다는 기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구축입니다. 이거 국토교통 분야 핵심 기술을 적용해가지고 스마트 시티를 구축하는 건데 스마트 시티에 대한 거시적 사고 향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절차는 조별 역할 분장을 하고 디자인 스케치를 합니다. 그리고 Padlet을 활용해서 디자인 계획과 내용을 작성합니다. 그 후 각 조와 컨셉을 공유하고 조별끼리 발표를 합니다. 이 스마트 시티 구축하는데 며칠 걸렸을 것 같나요? 몇 시간? 안 그럼 며칠? 이게 놀라지 말라고 한 것 사전에 경고해 드린 이유는 단 2일 만에 스마트 시티가 구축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번에 했던 학습 방법이 효과가 좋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학습자용 교재 및 강의 매뉴얼을 개발하기 위해 강사지 워크숍을 5단계로 진행했습니다. 전문가 검토와 수정, 검토와 수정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했을 것 같습니까? 완성될 때까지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평가 도구도 개발하였습니다. 가정지향적 CIPP 평가 모형을 기반으로 평가 한류 체계를 만들고 내외부 전문가 회의를 통해 평가 지표를 확정지었습니다. 평가 지표에 대한 내용 타당성 검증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확장된 평가 지표를 가지고 사전평가, 학습 성취도 평가, 만족도 평가, 현업도 현업 적용도 평가를 가능토록 학습 단계별 평가 로드맵을 개발하였습니다. 실행입니다. 사전학습, 본학습, 사후학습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메타버스를 활용한 나선형 학습 방법을 적용하였습니다. 사전학습은 학습자들에게 안내 메일, 문자 등으로 메타버스 URL 주소를 알려주고 학습자가 학습 자료를 동영상을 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이로써 기본 개념을 이해토록 하였습니다. 본학습 중 본학습입니다. 전문강사 강의로 기본 개념을 심화하고 메타버스방 상호 협력하면서 문제를 해결하고 지식을 확장하였습니다. 하이라이트인 스마트 시티 구축하는 것입니다. 제 시간이 딱 점심시간 앞이라 가지고 쉬는 시간이 다들 필요하시잖아요. 근데 우리 과정은 좀 달랐습니다. 학습자들이 쉬는 시간이 됐어도 자리에 앉아서 스마트 시티를 계속 구축한 것입니다. 그만큼 교육 몰입도가 높았다는 뜻입니다. 교육 종료 인터뷰도 진행하였습니다. 과정 구성이 체계적이고 직접 체험해서 좋았다. 동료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겠다. 기본 개념을 게임 등으로 알려줘서 이해하기 쉬웠다. 과정 운영 실전은 종합평가와 유사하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평가입니다. 다음은 학습도 평가도 향상되었습니다. 만족도 평가도 향상됐고, 그리고 아울러 가정 만족도, 강사 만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참여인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추천 점수가 높았던 건 향후 가정 운영의 장점으로 될 것입니다. 현업 적용도 평가입니다. 각 요소들에 대해 회귀 분석을 하였고, 그 결과 현업 적용 특성이 학습 적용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학습 적용 활동이 학습 효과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요인 분석도 하였는데 장애 요인으로 상사의 지원과 동료의 지원이 되었습니다. 결과 현업 적응을 높이기 위해서는 상사와 동료의 지원 활동과 조직 내 지원 제도가 선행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CIPP 평가 모형도 개선이 필요한 영역도 검토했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종합평가는 좀 다음과 똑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효과 및 파급력입니다. 이것도 뒷장에 요약이 있으니까 요약본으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기반의 나선형 학습 방법은 시간과 공간에 상관없이 반복적 체험학습이 가능하며 지식 확대와 역량 개발이 매우 효과적이다. CIPP 평가 모형 기반의 새로운 평가 지표 개발로 교육 준비부터 실행, 결과까지 체계적인 피드백이 가능하므로 실질적 교육 효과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어서 심사위원분들의 질의응답 시간이 있겠습니다. 먼저 박지원 교수님께서 질문해 주시겠습니다.
네, 발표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마 굉장히 떨리셨을 텐데, 네, 여러 가지 과정의 개발부터 실행 그리고 평가까지 그 과정을 15분 짧은 시간 내에 설명하시느라 너무 애쓰신 것 같습니다. 발표 굉장히 인상 깊게 잘 들었고요. 제가 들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이제 메타버스 공간을 활용한 교육 과정을 이제 설계 운영해 보신 것이 가장 좀 특색 있는 것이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평가 모델에 있어서도 기존의 ADDIE 모델에 기반한 커크패트릭의 평가뿐만 4단계 수준의 평가뿐만 아니라 CIPP 모형까지 새롭게 접목해서 아마 이 국토교통 인재개발원만의 어떤 평가 모델을 좀 적용해 보신 게 가장 특색이 있는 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저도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메타버스 공간을 활용, 이 교육 같은 경우에는 첨단 미래 산업에 대한 교육이기 때문에 특히 메타버스라는 어떤 가상의 공간을 활용을 해서 마지막에 이제 실제 팀원들이 함께 스마트 시티를 구축해보는 그런 실습을 진행한 것은 교육 과정의 어떤 목적과 어떤 활용을 하는 에듀테크, 테크놀로지의 어떤 접목이 저는 굉장히 적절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타버스는 사용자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예를 들어 어떤 테크놀로지에 대한 어떤 literacy에 따라서 교육의 효과성이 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교육 과정을 이제 운영을 해 보셨을 때 학습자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 동기 수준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말씀드린 디지털 literacy일 수도 있고 어떠한 특성들에 의해서 학습의 몰입이나 효과성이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을 실제적으로 운영하면서 좀 느끼신 측면이 있는지, 어떤 장단점들이 좀 있었는지에 대한 좀 이야기가 궁금하고요.
두 번째는 아까 평가 모형에 대해서 좀 시간이 부족해서 빠르게 이제 설명을 좀 마무리해 주셨는데, 과정 중심의 CIPP 모형을 적용을 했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존에 우리가 했던 어떤 일반적으로 커크패트릭의 어떤 뭐 1단계, 2단계, 3단계 평가를 많이 적용한다고 봤다면 어떠한 것들을 이번 이제 과정에서 좀 새롭게 접목을 하셔서 발견을 하셨는지, 기존의 평가에서는 미흡했던 것들이 이번 평가에서는 좀 어떻게 개선이 됐는지 그 포인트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 사용하면서 애로사항에 대한 질문 맞습니까?
네, 학습자의 특성에 따른 애로사항.
네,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위원님께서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 메타버스 사용이 익숙한 사람이 있을 거고 좀 처음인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거 개발할 때 이용 가이드, 메타버스 이용 가이드 개발에 저희가 검토를 많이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사전학습 안내를 2주 전 그렇게 좀 시간을 많이 뒀습니다. 사전 안내 시간을 많이 두고, 그리고 문자랑 안내사항, 그리고 안내 가이드 내용은 튜토리얼도 있어가지고 동영상으로 하는 시청도 있었습니다. 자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왔을 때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시간은 팀 빌딩 활동을 합니다. 팀 빌딩 활동에 했던 것 중에서 제가 아까 추천드렸던 좀비 게임도 있고 땅 따먹기 게임도 있습니다. 그 두 게임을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메타버스 아바타를 움직인다든가 그런 조작법을 익히는 걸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과정 운영 중에는 전문 인력을 배치했습니다. 그분이 강의실을 보면서 이분이 좀 미흡한 것 같다. 그러면 붙어가지고 바로 즉각적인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통합적으로 CIPP 평가 모형 대해서 어떻게 도입을 했고 어떤 절차를 가졌는지 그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우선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커크패트릭가 결과 중심의 평가 체계입니다. 결과 평가 중심이고, 그래서 그러면 결과 외에 교육 과정 중에 다양한 요인인데 결과 말고 다른 요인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빠뜨릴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요인들을 다 활용하고자 저희가 CIPP 평가 모형을 새롭게 만들었고 기반으로 만들었고, CIPP 평가 모형 기반의 새로운 것은 교육 준비부터 그 실행 결과까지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질문 중에 하나가 생각났는데, 예전과 달리 발견된 문제점 사항이나 바로 했던 걸 얘기 드리면, 저희가 가정평가가 있지 않습니까? CIPP 중에서 가정평가를 하는 중에 인터넷이 갑자기 불안전한 상태가 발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걸 안 된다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그 강의실에 공유기를 추가 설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상황을 대비해가지고 교재에도 메타버스 내에 올려져 있는 업로드된 자료를 교재에도 포함시켜 제작하였습니다. 네.
네, 저도 이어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하시냐 굉장히 긴장 많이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중간에 청중분들이랑 소통하려고 하시면서 되게 발표를 흥미롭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메타버스라는 게 굉장히 강조된 발표이다 보니까 사실 이제 전체적인 어떤 교육과정의 운영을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사실 조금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좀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의 그 메타버스가 아까 보니까 <clears throat> 플랫폼 운영 기간이 4월부터 11월까지 꽤 장기간 이제 플랫폼이 오픈되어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러면은 이 교육이 실제로 올해 어떻게 운영이 됐는지, 몇 회 정도가 운영이 됐고 또 차년도에 어떻게 운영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네, 우선 메타버스 자료에는 메타버스가 4월부터 10월까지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올해 메타버스 과정은 첨단미래 전략사업의 이해 과정은 2회 운영했습니다. 4월 달에 했고 10월 달에 했습니다. 그리고 과정 운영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전 학습 때 사전 학습 자료를 제공해 드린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나선형 학습 방법과 연관을 해서 연결돼서 첫 번째 사전 학습을 통해서 학습자들이 한 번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교육을 오게 되면 저희가 모듈을 시작하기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함정 탈출이나 방탈출 게임을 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을 처음 시작합니다. 그걸 통해서 한 번 더 학습을 하게 됩니다. 그 후 전문가가 이론 강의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저희가 모듈이 끝난 후에는 OX 퀴즈를 합니다. 한 번 더 확인을 하게. 그 후에는 교육이 끝난 후 한 1개월 후에 저희가 또 사후 학습을 하지 않습니까? 좀 전에 언급해드린 대로 remind nudge net를 보냅니다. 최소 그러니까 5회 이상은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대면으로도 함께 진행을 하면서 대면하는 그 장 안에서 이제 메타버스를 이제 사전과 사후와 본학습에도 이제 공간적으로 활용하시는 그런 방식이 될 것 같은데요. 혹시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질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향후에 이 과정을 완전히 온라인으로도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완전 온라인으로는 예전 코로나 시절 때 온라인으로 한 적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때 보면 교육생들 참여도가 너무 떨어진 것 같아서 이 과정 같은 경우는 첨단 기술입니다. 그리고 다른 위원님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메타버스 활용을 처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몇 번을 더 해봐야 되겠지만 제 생각은 당분간은 온라인으로, 완전 온라인으로 운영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는 뭐 짧게 그 제안 같은 걸 하나 드리면, 사실 이게 보니까 굉장히 교육학 거의 박사 수준의 전문가가 참여해서 과정을 개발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분석하는 그 기법도 그렇고 또 나중에 평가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제가 이제 조금 걱정되는 게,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게임 기반의 그런 학습을 해서 학습자의 몰입도는 굉장히 높았는데 다만 이제 걱정되는 게 이게 실제로 효과가 있었는가, 파급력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좀 그 우려가 있거든요. 재미만 있었지 나중에 진짜 이걸 활용하는 것까지 이어졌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우려가 있는데, 혹시 뭐 SCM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공 사례 방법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걸 통해서 이 프로그램을 이수하고 나서 실제로 자기가 현업에 돌아가서 이걸 활용해서 뭔가 이렇게 아주 그 뭔가 효과를 본 그런 그 사례들이 있는지 하는 것들을 수집하면 더 좋지 그런 효과를 보여주기에 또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혹시 그런 건 있었는지 없었는지 궁금하네요. 여기서는 안 나온 것 같아서.
네, 그것까지는 없었고요.
그렇죠.
대신 저희가
앞으로 좀 그런 걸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내년에 꼭 반영토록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질의응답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